안녕하세요 모험가 여러분들. 멋쟁 이붐입니다. 어제 DDC 라이브 방송이 진행되었죠. 다양한 주제로 이야기가 나왔고 향후 방향성을 잘 알 수 있었던 저번 디톡스보다는 좋은 내용의 라이브 방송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잡담 타임 없이 간단하게 발표 내용을 정리해보고 개인적인 소회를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럼 먼저 향후 업데이트 예정 사항들을 빠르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융합석 각인에 안전 각인이 추가됩니다. 재료는 기존 각인보다 소모량은 많지만 스펙 하향에 대한 체감은 없도록 하는 시스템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기대값 이상으로 재료를 소모해 각인을 진행하신 모험가 분들에겐 재료를 일부 소급 적용한다고 합니다. 극난이도는 이제 입장권 없이 입장이 가능하며 기존 입장권은 극난이도를 클리어했을 때 지급하는 재화들을 상자화하여 그 상자를 오픈할 때 필요한 재료로 사용하게 변경할 예정입니다. 안개신은 1phase 오버플로우 적용 데미지를 증가시키고 로페즈 첫 입장에서 두 번의 패턴과 딜타임을 확실히 보장하게 바꾸며 안개신의 체력 자물쇠를 한 개로 조정해 테르미누스를 한 번만 잡아도 안개신의 모든 체력을 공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안개신 보상도 전체적으로 상향 조정됩니다. 하드 안개신은 10월 17일 업데이트 예정이며 3phase에서 테르미누스를 제거하고 모든 파티가 안개신과 조우의 전투를 진행하는 방식이라고 언급했습니다. 25년 1월에 중천 업데이트로 새로운 시즌을 오픈합니다. 기존 일정을 조정함에 따라 올해 하반기 업데이트 예정이었던 인공신 레이드는 내년 2분기로 일정이 조정되었고 중천 이후 콘텐츠 로드맵이 공개되었습니다. 9월 5일 업데이트로 성장 시스템이 완전 삭제되며 이에 따라 모든 장비들이 선 60레벨의 능력치로 조정됩니다. 이번 시즌 신규 유입의 잔존량이 10%도 안 된다는 걸 언급하며 이번 시즌의 핵심이었던 성장, 장비 체계의 실패를 인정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조정으로 골드 사용처가 줄어드는 것에 일반 던전, 카지노 노멀, 일스라한 이전 콘텐츠의 골드 획득량을 하향 조정할 거라 언급했습니다. 커스텀 장비 또한 중천 시즌에는 사용하지 않으며 불가침 장비의 경우 중천 초반에는 가치와 위상을 유지시키도록 하고 이후 중천에서 중요하게 사용될 재화로 교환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준비하겠다고 했습니다. 8월 29일 점검 전까지 모든 장비 선 60렙을 달성한 캐릭터들은 시즌 한정 컷신, 칭호 아바타와 중천에서 갱신되는 신규 종결 벨트 보주, 그리고 다양한 물품들을 구매할 수 있는 기프트 샵에 사용하는 주화를 캐릭터 단위로 지급합니다. 컷신, 아바타, 칭호는 이번 기회가 아니면 어떠한 방법으로도 재배포되지 않는다고 못 박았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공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인공신 레이드는 안개신 레이드와는 아예 다른 별개의 레이드이며 과거 테라 행성과 힐더의 과거, 그리고 향후 이어질 스토리가 빌드업되는 과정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중천 업데이트 이후로 선계 스토리의 리뉴얼도 언급했습니다. 이후에는 캐릭터 밸런스 이야기, API 사이트 의존도에 대해 이야기하며 중천 때는 인게임 내에서 확실하게 캐릭터 스펙을 확인할 수 있게 인게임 정보를 강화하겠다고 했습니다. 플래티넘 칭호, 레어 무기 클론 아바타에 있는 leveling 옵션을 무료로 변환하는 기능이 9월 5일 업데이트에 추가됩니다. 그리고 다음 패키지 때 신규 칭호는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여격투가 도트 리뉴얼은 10월 17일 업데이트 예정이고 이달의 아바타 또한 세라로 구입 가능한 교환 가능 형태를 만들어 아바타 공급의 부재를 줄이겠다고 했습니다. 그 외에도 디렉터님이 푸시에서 가져온 아바타들의 아이디어 시안도 공개했습니다. 올해 하반기 일정입니다. 10월에는 중천 설명회가 진행되고 11월에는 던파 페스티벌, 12월에는 윈터 페스티벌로 24년을 마무리하고 중천을 맞이하게 되겠습니다. 개인적인 소회입니다. 가장 임팩트 있었던 건 신규 시즌 오픈과 성장 삭제입니다. 사실 이번 로톤 이벤트에서 레전더리 돌을 주길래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는 건가라는 의심도 했었고 그 명분을 삼을 만한 게 중천밖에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갑작스럽게 1월에 오픈 목표를 한다는 거에 놀랐습니다. 사실 이러한 행보에는 기대보단 걱정이 다소 앞섭니다. 이번 시즌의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는 새로운 시즌이 필요한 건 사실이지만 장비 설계, UI, 시스템, 아트 등등 인공신까지 중단하고 모든 인력을 투입한다고 언급했지만 4개월이란 시간이 절대 긴 시간이 아닙니다. 애니메이션도 올해 방영할 작품들을 1년, 못해도 6개월 전에는 인력들을 구성해 pre-production을 들어가는데 그보다 더 규모가 크고 협력관계도 중요한 게임에서의 4개월은 굉장히 촉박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과감한 결단이었고 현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실패를 인정한 모습으로도 보였습니다. 그리고 신규 시즌의 언급은 곧 이번 시즌을 종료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성장 시스템 삭제에 따라 깨어난 숲, 안개신 레이드를 제외한 주간 콘텐츠를 갈 이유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간다 한들 보옥으로 에소를 얻겠다는 명분밖에 남아있지 않는 상황이죠. 남은 4개월 동안은 재화를 모아 다음 시즌을 대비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러한 리스크를 가지고 과감하게 새로운 시즌으로 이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번 시즌을 마무리 짓겠다는 강력한 승부수를 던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걱정은 앞설지언정 더 이상 성장을 안 해도 되는 점은 매우 긍정적인 행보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부분에서 이야기를 통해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며 결론은 걱정과 기대, 희망을 같이 심어준 방송이었습니다. 중천이 잘 나와서 지금보다 더 재밌는 던파를 즐길 수 있길 간절히 바라며 기다려야겠습니다. 이렇게 DDC 내용과 소회를 간단하게 이야기해보았습니다. 드디어 길고 길었던 3년 동안의 시즌이 끝났습니다. 이번 시즌을 꾸역꾸역 버티며 플레이하신 모험가 분들도 고생 많으셨고 콘텐츠 개발과 동시에 AS도 계속하고 힘든 시간을 보내셨을 개발진 여러분들도 고생 많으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8월 29일 전까지 성장을 모두 마치셔야 한정 보상들을 얻으실 수 있으니 초돌, 초월, 부캐 처형 등등 통해 원하시는 캐릭 성장을 모두 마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배님은 어제 성장을 마치시겠다고 1억 골드나 쓰셨습니다.
11월 던파 페스티벌 때 플리 마켓을 또 할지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한다면 다시 참가해 같이 행사를 즐기려고 합니다. 막내랑 부장님께서 열심히 수련하고 계십니다. 또 이번 윈터 페스티벌은 붐사람들이 함께합니다. 저희랑은 다른 차원의 붐사람들이긴 하지만 같이 윈터 페스티벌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때 학회에 소집될지 비편부에 남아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또 남은 4개월 동안 어떤 콘텐츠를 업로드할지 잘 고민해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